트레이닝은 다 해야지. 차지 공격 알투 길게 사용. 이거는 플라즈마 라이플 아닌 것 같은데, 그지? 고인물 아니에요, 저. 고인물이라고 하면 혼나, 진짜 고인물들한테. 아하. 저 상황. 차지하면서도 그, 아, 되네. 차지하면서 저게 되네. 이 근접 공격이. 세게 누르면 세게 터지나? 플라즈마가 좀 기대가 되네. 이렇게 무기 과열되면 한동안 못 쏘나 보네. 플라즈마 기대된다. 어허. 아, 쉴드가 그래갖고 아까 있던 애들이 그거였구나. 아, 쉴드를 가지고 이걸 할 수도 있네. 아, 어지간하면은 경량형은 쉴드를 갖고 하는 게 맞네, 그러면은. 아니, 내가 그냥 어, 이게 뭐 어떠, 어, 뭐지? 하면은 대답한, 그 처음 내 방송에서 채팅 치는 사람들이 대답하는 게 일상이니까. 아하, 직가가 있구나. 아, 느리게 계속 하고 있으면은 삼백삼십팔. 띠리릭 띠리릭. 직가하면 이백십오. 뭐 그렇게까지 유의미한 수치인가?
아, 직관은 좀 마음에 드네. 하고 싶은 타입이네. 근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이족 보행이 아닌데. 사족이나 그 문어 문어 형태 만들어갖고 그냥 날아다녀갖고 상대 머리 위에서 노는 건데. 그거 있잖아. 그 건담으로 치면 압사라스. 압사라스 하고 싶은데? 아, Assault Boost는 충격 경감이 되는구나. 아, 아 이렇게 된다고? 아, 건담이라고? 아, 어쩐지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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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인 확인. 아, 근데 이거 방향 잡기가 되게 힘들구나. 아, 이해했어. 아니, hovering이라 그래야 되나? 잘 모르겠네. 얘네들이 다 걷는 애들이에요. 이족이에요, 얘네가 지금. 자동차 후진은? 뭐 말하는 거지? 띠리리리리리리리링 그건 아닐 거 아니야. 뭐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. 더블 트리거. 어, 아, 이런 게 있구나. 아, 또 충들을 위한 이 응, 쌍권총이 있구나. 아, 없으면 섭하지, 그지? 충 선생님들을 위한 쌍권총이 있으시군요. 하체가 되게 많다. 삥, 뭐 말하는 거지? 아직도 모르겠어. 엘에스 퀵 부스터. 아, 알아, 알아. 아, 퀵 부스터 시간이 짧은. 아, 아, 다섯 번을 하면서 이렇게 농락을 할 수 있다. 경량형은. 아, 그치, 그치. 내 타입이긴 한데 나는 일단 이 게임에서는 우선 hovering부터 써보고 싶긴 함. 그리고 미션 깰 때 이딴 식으로 하면은 절대 안 돼. 미션 깰 때는 좀 말이 안 돼, 이거는. 미션 깰 때는 이런 가벼운 걸로 하면은 그냥 혼나. 씨피유들한테. 그냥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, 지금. 상대 뒤 잡고 머리 위 잡고. 뭐 내가 좋아하는 타입이긴 한데.
이런 식으로 상대가 나를 뒤를 보면은 다시 그쪽 반대 방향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라는 거잖아, 얘는. 나 이런 기체 되게 좋아하긴 함. 다, 다 얻어갖고 장착해야 돼요. 다 얻어서 장착해야 돼. 음. 어, 머리 아파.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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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가. 에프오비 설정도 안 되고. 게임을 오래는 못하겠다. 아, 졸음은 둘째치고 멀미 때문에 좀 아파. 하루에 한 세네 시간? 이게 한계일 것 같다. 역관절, 사각, 탱크. 나는 아마 사각을 할 것 같은데. 저는 그 정도는 버티긴 하는데 게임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. 아, 아, 괜찮네. 근데 관성이 잘 실어지는 느낌은 잘 모르겠는데 점프 부스트 따닥 해야 된다는 거지. 아, 역관절은 좀 힘들다 이거. 취향이 아니긴 해. 뭔가 가벼운 움직임을 하려면은 사실 이런 거, 이런 점프 관성 안 해도 그냥 충분히 이 점프랑 이걸로 부스트로 할 수 있어갖고 별로 실탄 계열이 좋은 이유가 있긴 하구나.
이게 지금 윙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 아니야? 근데 오히려 경량형이 아까보다 좀 더 좋은 그걸 할 수 있어갖고 회피하고 이렇게 공중으로 한번 갈 수 있는 건 좋은데, 근데 점프가 진짜 높긴 하다 한 번에. 이게 미묘한 차이긴 한데 이게, 이게 진짜 좋다. 그냥 점프가 좋다. 그냥 회피보다도. 깡총 느낌? 진짜 딱 깡총. 근데 별로 경량보다는 마음에 안 들어. 그 깡총 점프에 뭔가 부스트를 적게 쓴다곤 하지만 딱 이 경량이랑 사각의 중간 정도인 것 같아. 얘는 그냥 하루 종일 떠있는 그런 애일 거 아니야. 항생 액션 호버링 모드. 아, 개웃기네 이거. 그래, 난 이걸 하고 싶다고. 압사라스 모드. 이게, 이게 게임이지, 이게요? 이게 게임이지. 허리 얼마나 재밌어. 아, 아, 큰 공격들을 그냥 세게 세게 할 수 있다, 얘는. 그러네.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내려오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긴 하겠다. 요거를 요런 식으로 머리 위에 두고 그냥 계속 쏘는 게 필요해.
이렇게 싸우면서 내려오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여기 잡아갖고 이 머리 위에서 싸워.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계속 염두에 둬. 내려오다가 다시 머리 위에서 이러고 있고, 상대가 뭐 빠지는 것 같으면은 다시 내려와갖고 부스트 회복해. 음, 대충 알겠는데 내 취향은 사각이 일 번, 어셈블리 이 번인데 탱크는 뭐지? 탱크는 뭐 그냥 우직하게 맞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하는 거겠지? 그치? 유후! 야, 고사포가 있네. 아, 웃기긴 하다. 웃기긴 한데 나는 별로 안 쓸 듯. 오, 뭐야. 뭐야. 아, 점프가 안 되네, 얘는. 연병? 탱크라서 점프가 안 된다. 잠깐만. 하늘로 도망가는 건 약한 자. 천원 감사합니다. 잠깐만, 나 약한지 센시 좀 보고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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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얘는 얘만 잡고. 아, 점프가 되긴 되는구나. 되긴 되는데 약간 유의미하지가 않네. 잠깐만, 잠깐만. 아이씨, 이거부터 볼게요. 뭐야, 무슨, 아, 영상 재생이 안 돼. 잠깐만, 잠깐만, 좀 이따 다시 재생할게. 근데 얘네 왜 안 맞아?
이게 되게 애매하네 이게. 그 부스트 상태에서 그냥 하라는 거지. 그러니까 하늘로 도망가면 내가 가져갈 수. 뭔데?